이천오 년에 개봉한 찰리와 초콜릿 공장은 개봉 당시 약 백삼십만 관객으로 그리 좋은 성적의 영화는 아닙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젊은 세대는 이 영화를 잘 아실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임팩트가 있는 영화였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영화의 프리퀄격인 영화가 바로 이번에 개봉한 웡카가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웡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사실 전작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긴 하지만 구분하기 쉽게 전작이라고 칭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작의 프리퀄에 해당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전작의 내용을 모른다고 하더라도 영화를 이해하는 것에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겁니다. 다만 전작을 관람하셨더라면 조금 더 흥미롭게 볼 여지는 있을 것 같아요. 찰리와 초콜릿 공장에 등장하는 웡카는 가족에 대한 결핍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특정 단어를 말할 때면 거부 반응을 보이는 듯한 모습을 보이기도 하죠. 이것이 영화 웡카에도 반영이 되어 있어서 웡카가 왜 결핍을 가지게 되었는지도 어느 정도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특정 단어에 대한 거부 반응이 존재하는 이 설정이 웡카는 아니지만 다른 캐릭터가 가지고 있어서 이 설정을 이어가고 있는 약간의 뭐 Easter egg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도 하고요. 나름 전작과의 연결성은 어느 정도 가져갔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저 개인적으로 웡카는 그다지 흥미롭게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이 영화가 너무나도 동심과 판타지로 가득가득한 동화라는 것이죠. 마치 초콜릿이 너무 달아서 목이 쓴 듯한 느낌이다 라는 것입니다. 저는 목이 쓴 느낌이었지만 누군가는 이 극강의 달달함이 매력 포인트로 다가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비교적 현실적인 사람이라서 뭐 더더욱 그렇게 느껴지는 것일 수도 있겠지만 이 영화의 판타지 수준은 사건의 해결이나 전개 과정이 너무나도 동화같이 풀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사건의 전개를 쉽게 예상하기가 어렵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의외성이 있기도 한데, 저는 이게 너무 약간 비현실적이라는 느낌이 들어서 영화를 보는 동안 뭔가 마음에 걸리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이나 저나 그렇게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은 것이, 이 영화를 연출한 폴 킹 감독은 이전에 패딩턴 시리즈를 연출했던 감독입니다. 패딩턴은 숲에 살던 곰이 인간 세계로 와서 생기는 뭐 좌충우돌 탐방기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웡카와 패딩턴은 영화의 톤이 상당히 비슷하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영화를 보는 동안 마냥 판타지만 있을 것 같은 이 영화는 어느 순간 웡카에게 현실적인 문제들을 던져주게 됩니다. 우선 웡카와 친구들이 무모한 빚 때문에 뭐 세탁소에 묶이게 되었다라는 것부터가 판타지와 동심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어른이 되어가는 과정처럼 보이기도 하죠. 결국 금전적인 문제 때문에 우리는 동심을 잃고 살아간다. 영화는 이렇게 말하고 있는 듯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영화 속 빌런들이 웡카에게 건넨 제안들이 상당히 의외로 다가왔습니다. 영화 내내 판타지만 가득한 이 영화가 진짜 말하고 싶은 이야기를 보여주는 순간처럼 느껴졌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영화는 이 초콜릿이라는 소재를 동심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았습니다. 영화에 등장하는 빌런도 초콜릿을 상당히 좋아하고 심지어 그것을 주체하지 못하고 욕심을 내어서 큰 변화를 만들어내기도 하죠. 결국 현실의 어른들도 동심의 아이들도 이 초콜릿이라는 달콤함으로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다라는 것, 그리고 초콜릿을 먹는 그 순간만큼은 모두가 동심으로 돌아가게 된다라고 영화는 말하는 듯 했습니다. 뮤지컬 영화가 개봉할 때면 가장 아쉬운 부분 중 하나가 넘버가 그리 만족스럽지 않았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웡카는 영화의 거의 모든 넘버가 마음에 들었습니다. 티모시 샬라메의 목소리 자체가 뮤지컬에 상당히 잘 어울리는 목소리였고 넘버 자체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거기에 뮤지컬 장면에 등장하는 프로덕션 디자인이나 화면 구성 등 이것만 보더라도 이 영화는 뮤지컬의 진심이다 라는 것이 느껴질 정도로 영화 전체적인 뮤지컬 장면에 상당히 만족하면서 봤습니다. 사실 판타지를 다루는 영화에서 뮤지컬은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뮤지컬이라는 장르 자체가 어느 정도 판타지성을 띠고 있기도 하고 노래의 힘을 빌려서 판타지를 더욱 극대화하기도 하죠. 최근 디즈니 애니메이션들이 뮤지컬 넘버들에서 상당히 아쉬운 모습을 보였는데 웡카가 그 빈자리를 채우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영화의 포지션도 디즈니 애니메이션이 하던 일들을 대신해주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특히나 이 움빠 룸빠 이 노래는 진짜 아직도 <laughs> 귓가에 맴도는 것 같습니다. 움빠 룸빠.
Oh, I don't think I want to hear that.
Oompa, loompa, dumpity doo.
자, 이 영화의 가장 큰 매력은 티모시 샬라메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분은 연기를 왜 이렇게 잘하시는 거죠? 아니, 그냥 웡카 그 자체입니다. 사실 웡카라는 캐릭터가 어른이긴 하지만 동심을 품고 있는 자칫 피터팬 증후군이 있다고 볼 수도 있는 캐릭터를 자연스럽게 연기를 함으로써 영화를 보는 관객들이 자연스럽게 영화의 세계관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특히나 판타지 장르 영화에서는 영화의 첫 시퀀스에서 해당 세계관과 캐릭터에 얼마나 몰입할 수 있게 만드는지가 상당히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부분에서 이 영화는 아주 훌륭한 시작을 보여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웡카라는 캐릭터를 직관적으로 잘 설명한 시퀀스였다라고 보여집니다. 캐스팅 단계에서부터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았는데 특히나 전작에서 웡카로 나온 조니 뎁과 비슷한 이미지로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웡카에 등장한 티모시 또한 전작의 조니 뎁이 연기한 웡카를 상당히 참고하여서 연기했다는 것이 느껴질 정도로 전작의 웡카를 잘 녹여내었다라는 것이 느껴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전작을 재미있게 보신 분들, 특히나 웡카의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화가 상당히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F지만 T라는 소리를 듣는 저에게 이 영화는 다소 과한 판타지, 동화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이 영화에 등장하는 뮤지컬 넘버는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제작진이 뮤지컬 넘버에 상당히 진심이었다라는 것이 느껴질 정도였죠. 그리고 그것을 소화한 티모시 샬라메 또한 웡카 그 자체를 보여주었습니다. 조니 뎁이 연기한 전작의 웡카를 많이 반영한 캐릭터 연구를 보여주었고 그것을 표현하는 방법도 상당히 좋았습니다. 티모시 샬라메라는 배우가 배우로서 상당한 재능이 있고 본인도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 이 영화를 통해서 느껴졌습니다. 어, 티모시 샬라메 팬분들이라면 당연히 이 영화를 꼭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잠시나마 동심으로 돌아가보고 싶다라면 이 영화 좋은 선택 될 것 같습니다. 다만 현실적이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듣는 분들이라면 이 영화가 극도로 달콤한 초콜릿처럼 느껴져서 목이 막 칼칼하고 목이 쓴 그러한 느낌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영화에는 화려한 색감도 있지만 대체로 좋은 뮤지컬 넘버가 있기 때문에 좋은 상영관에서 관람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특히나 이번에 씨지브이가 포디엑스에 초콜릿 향을 추가하면서 웡카를 포디엑스로 보면 초콜릿 향이 난다라고 하는데 이거 좀 궁금하더라고요. 뭐 살짝 여담인데 뭐 롯데시네마가 포디를 강화를 하고 어, 메가박스도 포디를 도입을 하게 되면서 이 씨지브이가 약간 이거 견제를 하는 듯한 느낌이 들었어요. 역시 경쟁이 중요한 것 같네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은 웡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It's only you. No one compares to you, no. I'll keep fighting and I'll never let you go. Whoa. It's only you. No one compares to you, no. I'll keep fighting.